안녕하세요. 이번 이야기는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에 사시는 김세영 씨의 사연입니다. 제목은 그냥 기다렸단다. 어린 시절 아버지는 종종 내게 막걸리 심부름을 시키셨습니다. 가게는 우리 집에서 좀 멀다 싶은 이웃 동네에 있었지만 나는 불평 한마디 하지 않고 심부름을 다녀오곤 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꿍꿍이 속은 가게 안에 가득 진열된 빵과 과자에 있었습니다. 나는 과자를 사러 갈 때마다 평소 먹고 싶었던 빵과 과자를 마치 심부름인 양 외상으로 사서는 몰래 몰래 먹어치웠고, 그러다 보니 아버지의 심부름이 따로 없어도 학교를 오거다 가게를 지나칠 때면 야금야금 외상지는 날이 차츰 잦아졌습니다. 그렇게 몇 달이 흘러 추수가 끝난 어느 날이었습니다. 외상값을 치르러 가셨던 아버지가 눈덩이처럼 불어난 외상값에 기겁을 하시고는 헐라벌떡 집으로 달려와 불호령을 내리셨습니다. 아, 대체 누가 빵하고 과자를 그렇게 먹은 거야? 어? 아버지의 다그침에 나는 놀란 가슴을 졸이며 눈만 껌뻑이는데 엄마가 대신 대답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아, 그거요. 아, 내가 애들 데리고 일 시키니나 먹었어요. 엄마의 변명 아닌 변명 덕분에 간신히 위기는 모면했지만 나중에라도 엄마가 물어보실까봐 나는 속으로 끙끙 애를 태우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엄마는 나에게 아무것도 묻지 않으셨습니다. 그 후 고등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이따금 외상지는 일이 있었고 엄마는 그럴 때마다 죄를 몽땅 뒤집어 쓰셨습니다. 내 나이 29 되던 해 엄마가 교통사고로 다리를 심하게 다쳐 병원에 입원하시게 되었습니다. 마땅히 엄마를 돌볼 사람이 없어 마침 회사를 그만두고 쉬고 있던 내가 꼼짝없이 엄마의 병 간호를 맡게 되었습니다. 새로 직장도 알아봐야 하고 해야 할 일도 산더미 같은데 엄마의 병 간호뿐만 아니라 아픈 사람들의 신음소리와 고약한 소독약 냄새에 치이다 보니 어느새 병원 생활이 힘들게만 느껴졌습니다.
그러다 문득 그 옛날 외상 사건이 떠올라 엄마에게 물었습니다. 엄마, 옛날에 그 외상값 말이야. 왜 엄마가 그랬다고 했어? 가만히 내 얼굴을 바라보던 엄마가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먹고 싶은 걸 무턱대고 못 먹게 하면 남의 물건에 손댈까봐 조금 크면 낫겠지 하고 그냥 기다렸단다. 엄마의 말에 나는 코끝이 찡해졌습니다. 엄마는 내가 사람 될 날을 그렇게 몇 년이나 기다리셨는데 나는 엄마를 위해 단 며칠의 병 간호도 힘들다고 투덜거렸다니. 그런 내 자신이 못 견디게 부끄럽고 죄송스러워 나는 차마 엄마의 얼굴을 제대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엄마의 기다림만큼이나 아주 오랫동안 말입니다. 예, 참 재미도 있고 또 가슴 뭉클한 얘기입니다. 예, 저도 한 40년 전인가요? 아버님 심부름으로 그 동네 술도가집 가서 막걸리 심부름을 한 적이 있습니다. 잘 익은 막걸리 냄새에 정신을 못 차리고 그 막걸리를 들고 오면서 홀짝홀짝 마셨던 <laughs> 기억이 나는데, 예, 살면서 가끔 부모님들이 이놈이 언제 커서 사람 되나 라고 말씀들 하시죠. 그렇다고 해서 부모님들이 기다려주지 않는 건 아닙니다. 부모님은 항상 그 자리에서 자식들이 잘 될 때까지, 돌아가시기 전까진 항상 기다려주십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